뭐 완전 그냥 전쟁입니다. 낮엔 전쟁이에요. 아 차가, 아 차가. 이제 우리는 카오산에서 이틀 동안 일정을 마무리하고 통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s2o 페스티벌도 가고 할 게 좀 많아요. 오늘 재밌게 즐길 일만 남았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있는 중이에요. 통로로 와서 제이타운으로 호텔을 옮겨가지고 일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에서 먹는 일식. 여사스 이렇게 여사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s2o 왔고요. 지금 티켓도 삼 일치 다 지금 체크인 했고요. 이제 삼 일 동안 여기서 개 오지게 그냥 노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재밌게 놀고 즐기고 한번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welcome. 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입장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완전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I just wanna get
폭풍전야!
동영상, 동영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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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영화 같네. 동영상, 동영상. 승규! 승규 일로 와. 동영상. 아, 지창호! 딱 영화 같다잉.
Everybody, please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One, two, three, let's go!
자, 여러분, 그 s2o 일 일차 끝났는데 너무 논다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근데 여기 아비규환입니다, 여러분들. s2o 일 일차 끝나고 아비규환이에요. 지금 우리가 호텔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될지 지금 막 개판입니다, 지금. 일단 조금 우리가 좀 나가서 나가서 일단 조금 걸어가서 택시를 타든지 좀 걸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뭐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일단 가자. 일단 나가서 차를 잡든가 하자. 아, 근데 오늘은 일 일차라서 영상 많이 못 찍었는데 그 이제 내일하고 모레까지 더 있을 거거든요. 그때 이제 재미난 영상 좀 더 찍을게요. 근데 이게 에스투오는 물을 뿌리니까 핸드폰 때문에 물을 뿌려가지고 아 핸드폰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기가 좀 빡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는 조금 걸어서 이동을 한 다음에 호텔로 들어가서 정비를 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지금 s2o 일 일차 끝나고 스크래치독에 왔습니다. 스크래치독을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에스티비입니다. 자, 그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목이 너무 쉬었어요. 왜냐면은 너무 소리 질렀어요. 클럽에서 재밌게 놀면서. 우리 오늘 이제 동준이가 우리 이제 예, 채널에 앞으로 계속 나올 건데, 동준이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에스투오라는 페스티벌을 같이 갔었고, 그리고 그 우리 이후로 어디 갔었지?
안녕하세요, 제이에스 패밀리 디제이예요.
스크래치독을 가는?
그죠?
어, 스크래치도 가서 되게 재밌게 즐겁게 놀고, 그리고 한인타운 가서 막 소주 좀 많이 마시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숙소를 도착했어요. 이렇게 이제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남기는 건데, 동준이가 오늘 오늘 하루가 좀 어땠었는지 그냥 소감 소감 어땠는지
오늘 하루 여러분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세요. 저는 뭐 하고 싶은 또 말이 또 이제 우리 유튜브 친구들 저희 제이에스 좋아요.
또 하고 싶은 얘기. 어. 어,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오늘은 이제 또 우리 이틀치도, 이틀치도 끊었거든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것도 가고, 내일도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 목도 너무 쉬었고, 체력이, 근데 너무 소리 질렀어. 체력이 너무 다 돼가지고 술도 너무 많이 마셨어요. 좀 쉬고, 우리 마사지도 받고, 밥 먹고, 뭐, 그렇게 해서 좀 케어하고, 내일 움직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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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얼마나 질렀는가 목이 다 쉬었습니다. 어, 어. 오늘은 눈 뜨자마자 일단 밥을 먹으러 왔어요. 밥 뭐 먹을 건데? 밥 뭐 먹길라고? 와, 이거 목이 다 쉬었다.
저기 맛있을 거야, 그지?
어, 어, 가보자. 어제 재밌었습니까?
아, 어제 어마무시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좋아요.
어, 한 번 더. 뭐 커피 살 거야? 커피?
네네.
여기 담아. 이거 빵이랑.
네.
어. 너. 우리 이렇게만 살까?
네?
이렇게만 살까?
네네.
여러분, s2o 일 일차 왔거든요. 근데 물 오지게 뿌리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티에스투 나옵니다. 우리 지금 s2o 있는데 티에스투 나옵니다, 여러분들. s2o 이 일차 티에스투. 근데 바로 물을, 물을 뿌리니까 일단 오프닝만 찍고 바로 핸드폰 넣을게요. 물 뿌리니까 핸드폰 고장나면 안 되잖아.
Good evening, Thailand! My name is Tiesto. Are you ready to party?
여러분들 오늘 s2o 이 일차 끝나고 이제 마무리하고 가고 있는데, 와, 역시 오늘도 가는 거는 거의 거의 뭐 전쟁입니다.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가는데 한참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택시를 deal을 해야 되는데 총을 쏘니까 일단 조금 멀리 떨어져서 나가서 택시를 잡도록 할게요. 저희가 수도에서.
먹으려고요. 밥 먹고 이제 살살 준비해서 공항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날 사람이 있어가지고 일단 밥 먹고 그 만날 분들 연락 오면은 만나든지 할게요. 발말을 한 시간 정도 받고 그 다음에 저는 밤 비행기니까 늦지 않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서 우리 호텔에서 니크코 호텔로 왔어요. 근데 니크코 호텔에 왜 왔냐면 우리가 어제 에스투에서 저는 이제 그냥 춤추고 논다고 되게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었는데 동생들이 또 우리 중국 어떤 친구들이랑 좀 contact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좀 있으면 이제 공항 가는, 가는데 한 1시간 뒤면 가는데 가기 전에 그 중국 친구들 얼굴 꼭 한번 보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한 일 킬로미터를 더운 날씨에 걸어가지고 지금 얼굴 보러 왔습니다. 되게 중국 친구들이 되게 매너도 좋고 되게 괜찮았어요. 어제 잠깐 봤었는데 오늘 아쉽지만 얼굴이라도 보고 이렇게 우리 공항으로 돌아가는 이런 이제 우리의 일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보면 저기 바깥에는 되지 뭐.
아니 뭐 이거 다 아니지 않나?
여기 많은 거 아니야?
어. 음. 여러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정이 다 끝나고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지난 일주일 동안 마치 꿈을 꾸고 지금 깨어난 듯한 느낌? 어떻게, 어떻게 지난, 지난 일주일 동안 어땠습니까?
네네. 아, 꿈만 같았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어, 어때? 소감이, 소감이 어때?
하지만 아쉬움 뒤에는 또 다음에 기약이 있기 때문에 그 기약을 기다리며 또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어, 그렇지. 맞지, 맞지. 내년에 이제 다시 에스투랑 송크란 다시 와서 이제 내년에는 더 재밌게 즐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 또 내년에 다시 뵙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
안녕!
어, 내년에 보자. 가자, 이제. 이제 이륙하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야, 야경이 아주 멋있어요. 이게 바로 밤 비행기의 묘미 아닐까요? 야경이 레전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짧은 여정이 다 끝났어. 집으로 가자 이제. 바이바이.
아, 최현규. 아. 와. 지금 맏형인 지민이 형이 지금 형 챙기고 있는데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네. 형 핸드폰 여기 있다고. 빨리 가자. 형규 형 빨리 와. 난 이걸 내일 형을 보여주기 위해 찍고 있는 거야. 형규 형 빨리 와.
We can make a wildfire get away.